스윗 테크니션 <laughs>
요점만 알고 싶으면
일로 와.
일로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쉬어가는 타임으로 뭐 일하면서 가장의 기- 가장 내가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들을 좀 풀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네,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laughs> 쉬어가는 타임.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고 하면은 일단 응급환축이라고 저는 얘기를 먼저 좀 무거운 얘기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애기를 이제 안고서 이제 막 이렇게 오셨었는데, 아 이제 애기 상태를 보니까 얘가 이제 너무 이제 혀를 내밀고 있고 이제 숨도 안 쉬는 것 같고 해가지고 바로 이제 씨피알을 올라갔었거든요.
음, 음, 네.
그 상황 때는 이제 이 친구가 못 따라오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보호자님이 이제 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직- 이제 직접적으로 알려드리고 보호자님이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이제 애기 상태 보고 이제 그렇게 하기는 했었는데, 이제 그때마다 가장 좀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갑자기 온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보호자님이 직접적으로 계시고 이미 보호자님이 심적으로도 많이 흥분되고 또 힘들어하시고 이제 막 울고 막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또 그거를 저희들이 직접적으로 감정이란 게 솔직히 말해가지고 주변에 퍼져나가는 거라고도 확실히 느껴지는 게 감정이 그대로 이입이 되는, 그럴 때마다 좀 아, 마음이 가장 안 좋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저희도 감정이 소모가 되죠. 마음이 안 좋죠.
이게 야간 때는 이 응급적으로 애기들이 좀 많이 안 좋게 오는 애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조금 늦게 도착을 하는 경우가 대다수여서 재빠르게 와서 이제 잘 회복이 되면 다행인데 오는 시간도 있고 이제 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는 시간도 보호자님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주로 야간에는 만약에 전화를 받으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맞아요. 음, 어, 맞아요. 맞아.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내원해 주세요.
어, 바로 내원해 주세요.
<laughs> 그 말을 많이 하죠.
어, 진짜 그 얘기를 가장 많이 해요.
네, 네.
그냥 애기가 뭐 하나 잘못했다면 저희들도 직접적으로 상황을 보고서 이 친구의 처치가 들어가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직접적으로 내원해 주셔가지고 애기 상태를 한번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라고 진짜 얘기를 그렇게 당부를 드리고, 이제 그 여부는 이제 보호자님 선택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래도 권장을 계속 해드리는 입장인 거고.
맞아. 맞아요, 맞아. 네. 이제 전화를 하고 오면은 이제 어떤 상태인지 우리가 듣고 대비를 하고 어,
음, 어, 맞아.
준비를 하고
준비를 해놓는데 정말 갑자기 안 좋아져서 정- 전화도 못 하고 오시는
음, 아, 맞아.
막 애기랑 뛰어오죠.
경우가 있으세요. 어, 안고 뛰어오시고 막 젖은 채로 오고 막 피를 흘리는 채로 오고 하는데 그렇게 왔 그렇게 급하게 올 때에는 대부분 아이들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네.
음, 음, 너무 안 좋아서 많이,
이게 야간만의 일은 아니지만 주간에도 마찬가지로
음,
맞아요.
아이가 뭐 넘어가게 되면 항상 마지막을 같이 할 때에는 저희도 이렇게 마음이 힘들죠.
아, 힘들죠.
<laughs> 뭐 있어요?
어,
저가 야간에 있을 때 말 그대로 응급이잖아요.
네.
네,
애기가 어느 정도 뭐 조금 뭐 밥을 안 먹는다 토한다 해서 급하게 오지는 않잖아요.
음.
음,
근데 한번 전화가 왔어요.
네.
전화가 왔는데 솔직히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들었어요.
네, 예,
소리 지르고 울면서 지금 가면은 처치를 해달라 하셔가지고
<laughs> 음.
예,
일단 알고 보니까 고양이가 건조기에 들어가서
음. 아,
아, 아하,
돌아가고 있던 상황이었더라고요.
세상에.
그래서 이제 정말 정말 응급이잖아요.
예,
다행히 다행히 하루인가 이틀 정도 있다 가긴 했는데
네.
음,
이게 고양이가 이제 없어져서 계속 찾았을 거 아니에요.
어. 네.
집안에서 찾았는데 설마 하고 건조기를 정지시키고 열었는데 애기가 거기서 뱅글뱅글 돌고 있었던 거예요.
어, 아,
어머.
그래서 이제 그 혈토도 하고
어, 털터하고,
어.
보니까 이제 화상을 많이 입었더라고요.
아.
음, 열, 어,
건조기가 열로 하니까.
어.
예.
치료 잘 받고.
다행히 이제 이틀 동안에는 특별한 거 없고 화상 입은 걸 이제 연고 치료하면서 잘
어. 아유, 다행이다.
음,
퇴원했던 경우가 있는데
아, 아유,
아,
그러니까
아찔하다.
아찔하네.
정말 처음 봤던 케이스였어요.
어.
그
어,
아, 저도 그, 그때 같이 있었을 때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파전을 먹어서 그래도 먹자마자 바로 발견하셔서 바로 데려오셨는데 이제 파를 먹으면 안 되니까 구토를 시키잖아요.
음, 예.
바로 다행히 구토를 했어요. 다 먹었던 걸 다 게워냈는데 너무 따끈따끈한 <laughs> 그, 어, 방금 만든 것 같은 냄새가, 역한 냄새가 아니라 맛있는 파전 냄새가 나.
반죽. <laughs>
혹여나 사건 사고들 사건 사고들 없었나요?
음.
애기들한테 물리거나
많죠.
많죠, 솔직히,
다치고
물리거나 좀
어, 엄청
물리고 그런 건 되게 많은데
기억 남는 게 있는지.
많죠.
저는 저는 예전에 이제 강아지였는데 믹스견 친구였는데 물렸던 적이 있어요. 그, 그 친구가 원래 이제 경계심이 많고 겁이 많고 그래서 좀 사나운 편이었는데 입원을 잘 해, 해 있었어요.
음,
어떻게 이제 머즐을 씌워주셔서 보호자님께서.
예.
그래서 머즐도 차고 넥카라도 차고 되게 만반의 준비를 해서 입원을 했어요.
하고,
입원을 했는데 이제 쉬 하면은 저희 갈아줘야 되잖아요. 배변 배뇨.
음,
근데 다들 이렇게 장 앞에 모여서 저거를 어떻게 치워야 될까? 이 친구는 문을 여는 순간 돌진을 하는데 그래서 목줄을 다행히 리드줄을 달고 있는 채로 입원장에 들어가 있었어요.
아하, 아, 예. 음,
저희가 갑자기 튀어나오면 몸을 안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리드줄을 잡고 문을 열었는데 힘이 어찌나 세던지 목줄이 아예 끌러진 거예요.
안아야 되니까, 예. 음,
그러면서 동시에 넥카라가 풀리고 음, 뭐 수액줄 단체로 뛰쳐 올라간 거죠.
아, 아, 예,
저희 일 층, 어, 입원자, 입원실에서 이 층 수술방까지 계단까지 올라가 버린 거예요.
아, 정말요?
네, 머즐도 풀리고 이 층에 쫓아 올라가서 담요 들고 막 선생님들 여러 명이서 몰아서 잡았는데 어떻게 잡았는지 정신도 없는데 담요를 덮고 얼굴을 가리고 다치지 않게,
음.
예, 맞지.
아이도 다치면 안 되니까 얼른 안았는데 이제 다 상황이 정리되고 나서 보니까 <laughs> 여기서 피가 줄줄줄줄
아,
아, 진짜
흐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이미 물려서
이렇게 막 하다가 이빨에 스쳤겠죠?
예,
빵꾸가 뽕뽕 나 있어서.
아유,
그때 이제 물렸을 당시에는 어,
몰랐네요.
뭘, 음,
몰랐어요. 그러고 이제 다 상황이 정리되고 에휴, 한시름 났다 하는데 이제 아픈 거죠. <laughs>
음,
막
그, 그러고 치료받으러 가면서 슬슬 기분이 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아, 안 좋지.
아, 내가 어, 그 친구를 도와주려고 한 건데 왜 날 문 건가 원망스럽기도 하다가 그렇게 사나웠던 친구가 퇴원을 했다가 이틀 뒤에 이제 다시 입원을 했는데, 자, 이제 긴장하자, 그 친구 온다 이러고 이제 긴장하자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딱 봤더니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거예요.
예, 음,
갑자기 왜 꼬리를 흔들지? 이제 마음의 문을 연 건가? 그랬는데 그런 일이 한 번 있어서 그것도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선생님은 뭐 또 다른 일 기억나는 거 없으세요?
저는 이제 뭐 물론 여러 마리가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작은 말티즈 친구가 있었는데 디스크를 판정받고 이제 수술을 이제 하겠다
응, 응,
음,
응,
하고 이제 입원을 했고 수술을 했어요. 그렇게 적당한 기간 입원하고 퇴원을 했었는데 그러고 얼마 있다가 또 다른 쪽이 터져서 또 이렇게
응. 음.
음,
와서 솔직히 디스크는 솔직히 알 수가 없잖아요.
아, 맞아, 맞아.
목, 목 디스크가 완치가 돼도 허리 디스크가 오는 경우도
예, 예,
맞아요.
사람도
어, 응,
예,
마찬가지지만은 또 똑같은 질병으로 입원을 하게 되니까 이제 저도 되게 마음이 아팠고 그때는 약간 예후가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응, 응,
음,
못 걸을 수도
응, 응,
음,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이제 또 두 번째 수술을 했어요.
응,
네, 첫 번째보다 입원도 오래 하고 재활도 이제 하루에 두 번, 뭐 많을 때는 두 번씩 받기도 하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서 점점 점점 이제 다리에 힘이
응, 응.
음,
생기고 재활에 정말 애착을 맞, 그러니까 물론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이제 한 번씩 조금 데리고 가서 한 번 더
다행이다. <laughs> 어,
음,
걸려보고 그래서 많이 안고 다녔어요,
맞아, 맞아.
음,
제가.
틈이 나면 하나라도
네.
맞지.
더 하게 되고 그런 게 있지.
그냥 괜히 문 한 번 열어서 잘 잤니? 한마디 더 해주고 그렇게 하다가 예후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고요.
<laughs>
음,
저 조금씩 걷더니 이제 자기도 마음껏 움직일 수가 있게 되니까 물론 그러면 안 되지 입질도 조금씩 하더라고요.
음. <laughs>
예, 아,
자기 싫은 건 건들지 마 이러면서 그냥 왕, 응.
살아났네, 살아났어.
싫어하는 거는, 예,
예, 재활하면서 다리를 당기니까 이제 감각이 살아니까 아프잖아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왕 하고 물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물면 당연히 아프잖아요. 근데 얘가 물 수가 있다는 게 느낌, 감각이
음.
음,
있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해서 다행히 다시 가족 품으로 갔어요.
음,
그 친구가 한 번씩 너무 보고 싶은데 저희 병원에서는 솔직히 안 보는 게 제일 좋은 소식이잖아요.
아, 엄청 기억에 남죠.
예, 무소식,
맞아요. 오지 않는
어, 어,
아, 무소식이
게 맞아.
오지 않는 게.
가장 좋은,
안 아파서 안 오는 거니까.
맞아요. 온다는 뭐 무슨 그거예요.
맞지. 아,
아프니까 왔을 거 아니에요.
어,
아프니까.
그러니까 그 이후로 저는 한 번도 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다행인데 한 번씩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잘 지내나 보다. <laughs> 맞아요.
맞지.
그런 경우 있잖아요. 퇴원하고 나서 보호자님들이 종종 저희 병원으로 카톡 사진 보내주시는 경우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우리 아이 잘 치료돼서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음,
이렇게. 그럴 때마다 좀 반갑죠.
어,
<laughs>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씩 궁금하고 생각이 나는 친구도 있고. 네.
맞아요.
맞죠.
오늘은 이야기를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오늘 못다한 얘기는 다음 편에 또 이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